자, 경기 변동에 대한 지문인데 이 지문에서 몇 가지 미리 알아두면, 배경 지식으로 미리 쌓아뒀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개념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지디피, 그리고 총수요, 그리고 경기 변동이라는 개념인데, 그것 말고도 이, 이 거시경제, 이게 지금 거시경제에 대한 내용인데, 미시경제는 우리 수요, 공급 이래가지고 생산량, 막 P와 Q, 어, 바뀌었네요. P와 Q 이래가지고 가격이 올라가면은, 음? 몇, 물건을 몇 개가 몇, 몇 개를 생산을 해야 뭐 균형 생산량이고 이런 거 이야기하는 게 미시경제면은, 국가 단위로 이야기를 하는 게 거시경제입니다. 이 거시경제에서 되게 중요한 개념들이에요. 이 지디피 총수요 경기 변동이라는 게. 그리고 이 녀석들은 우리 독서 이 단계 교재에 전부 다 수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경기 변동을 일단 주인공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경기 변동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사 번 독서 이 단계 이백사십사 번 문제가 섞여 있는 그 근처에 두 개가 있을 거예요. 두 지문이 있는데 그 두 지문을 전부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걸 공부했는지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 경기 변동이라는 것은 아, 기본적으로 경기가 상승한다는 전제하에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추세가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 시간이 지날수록 경기가 상승하고 있는 우상향의 모습인 거죠. 이 과정에서 실제로는 이거는 그러니까 추세, 뭐 대략적인 평균 같은 것을 뭐 추세로 나타낸 추세선이라고 한다면은 실제적으로는 경기가 이 추세를 따르기는 하되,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따르기는 하되 단기적으로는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주식 같은 모습을 보인다 이거죠. 이런 느낌으로 우상향의 추세를 가지지만 단기적으로는 상승 하강을 반복하며, 근데 이것도 단, 완벽한 단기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뭐 아무튼 요렇게 경기가 변동해 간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이것만 <clears throat> 확인을 하시고 지문으로 바로 들어갈 텐데, 경제 성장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국내 총생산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이다.
어, 이 개념에 대한 설명은 굳이 하진 않을게요. 하면은 되게 길어져. 지금 이 지문 가지고만 설명을 한 시간 넘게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길어지는데 그 부분은 우리 공부했던 지문들에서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국내 총생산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건데, 그러나 경제가 꾸준히 성장하는 국가라고 하더라도 경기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경기 변동은 이 실질 지디피의 이 추세라는 녀석을 장기적으로 보여주는 바로 이 선, 아까 그렸던, 방금 그렸던 이 선이 있죠? 이 선에서 단기적으로 그 선을 이탈하여 상승과 하강을 보여주는 현상. 좀 더 자세히 말하면 반복해서 상승과 하강을 하는 모습이 벌어지게 되겠죠. 이 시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기준 기간이. 이 경기 변동을 촉발하는 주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경기 변동은 동그라미 쳤어야겠죠. 여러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러 견해에 대한 것만 체크를 잠깐 해볼 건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 이전, 이전 시기였겠죠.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그리고 그 이후 루카스는 좀 연결된 느낌이 들기는 하죠. 이런 주장이 제기되었고 그 이후에 루카스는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단 보면은 루카스의 사례가 다음 문단이고요. 그러나 이러한 루카스의 견해에 비판이 제기가 되었고 최근 일부 학자들이란 이야기를 했으니까 크게 나누면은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한 명, 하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둘인데 이후 루카스가 삼이 될지 아니면은 이 둘의 연장선이 될지는 읽어봐야 나오는 거겠고, 그러나 비판이 제기되었으니까 어쨌든 여기는 남겨두고 여기는 삼, 그리고 최근 일부 학자들은이 여기에서 연결된 건지 아니면은 또 따로 사로 잡을 수 있을지에 따라서 이 루카스, 이후 루카스와 일부 학자들이 각각 하나의 의견으로, 하나의 견해로 볼 수 있으면은 총 견해는 다섯 가지가 되는 거고, 이 중에서 어떤 녀석이 앞에 나온 내용에서 포함되어 있다면 <clears throat> 견해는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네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정도 흐름 봤으면은 지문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자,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좀 쓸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요렇게 하면 되겠죠. 경기 변동이 일어나는 주 원인이 민간 기업의 투자 지출 변화에 의한 총수요 측면의 충격에 있다는 견해가 우세했다. 이 문장 이해 안 되죠. 이 문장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좀 더 읽어볼게요. 민간 기업이 미래에 대해 갖는 기대에 따라서 투자 지출이 변함으로써 경기 변동이 촉발된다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총수요라는 것은 이 국민 경제의 모든 경제 주체들이 소비, 투자 등의 목적으로 사려고 하는 재화와 용역, 용역의 합, 그러니까 지출하려는 돈의 합인 거죠. 쓰려는 돈의 합. 그쵸? 쓰려는 돈의 합의 측면에서 충격이 일어난대요. 이 충격은 뭘로 인해 일어나요? 민간 기업의 투자 지출 변화에 의해서. 투자 지출은 뭐에 들어가죠? 총수요에 들어가는 거죠. 그거에 대한 설명으로 민간 기업이 미래에 대해 갖는 기대에 따라서 이 투자 지출을 바꾸는데, 기대가 긍정적인 기대를 하면 투자 지출을 크게 가져갈 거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총수요는 늘어나겠죠. 그쵸? 그리고 부정적인 기대를 갖게 되면은 총수요, 투자 지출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투자 지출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들에서 비롯해서 이 투자 지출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총수요 안에 들어가니까 이게 늘어나고 줄어드는 게 결국은 총수요의 충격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동을 하면 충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쵸? 이해됐죠? 그래서 이러한 정부가 총수요 충격에 대응하여 대응하면 어떻게 돼요? 민간기업의 이런 투자 지출 같은 것을 조절을 좀 해준다는 거죠. 적절한 총수요 관리 정책은 아마 민간기업의 투자 지출 변화를 최대한 줄이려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을 겁니다. <clears throat> 민간 투자 지출이 총수요 충격을 일으켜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경기 변동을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정부는 이 부분을 어떻게 건드리려고 했을 것이다. 겠죠. 이 부분은 여기에서 직접 제시가 되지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총수요가 이런 식으로 변해도 총생산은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자 이에 따라 금융당국의 자의적인 통화량 조절이 경기 변동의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합시다. 이 총수요가 증- 변해도 총생산은 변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이 말이 아마 앞에 말을 부정하는 말일 거고요. 그쵸? 왜냐면은 이 총수요에 대한 조절을 하는 것이 이 시기에 주된 경기 변동 뭐 조절 정책이었잖아요. 억제 정책이었잖아요. 근데 이 총수요를 가지고 암만 암만 음? 난리를 펴봤자 총수요가 변해도 결국 총생산, 그러니까 수- 수요와 생산은 어찌, 어찌됐건 둘이 묶여 있잖아. <clears throat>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수요가 있어야 생산이 있는 거고, 그쵸? 생산이 있어야 수요가 돌아가는 거고. 그런데 총수요를 생각을 해봤는데 총수요의 변화와 총생산에 대해서 이것도 근데 우리 뭐 고전학파와 케인즈 학파와 이런 학파 간의 대립에 또 엮여 있는 겁니다. 그 학파 간의 대립들로 인해서 이, 이것도 독서 이 단계 교재에 나와 있는데 학파 간의 대립들에서 의견 차이가 첨예한데 그 의견 차이 부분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경제학, 거시경제 배울 때 맨 처음에 배우는 게 경제라고 하기도 뭐 하지만 고전학파, 뭐 케인즈 학파, 신고전학파 이런 학파들의 시기상 등장, 시기상으로 이, 이 학파들이 주장하는 점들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거든. 근데 이런 흐름을 알아야 되는 게 이것도 그 흐름 속에서 쪽쪽쪽 빼온 겁니다. 자, 아무튼 그 이후에 루카스는 음, 잠깐만 여기 다시 쪽이 좀만 더 읽어볼게요. 아무튼 이 부분이 전혀 영향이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정부가 암만 해- 노력을 해도 경기 변동하고는 별 관련이 없을 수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어쨌든 그런 비판이에요. 여기에 대한 비판이고 그 이에 따라 금융당국이 자의적으로 통화량을 조절을 하는 것이 경기 변동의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주장이 제기가 되었는데 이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완벽한 이해까지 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이 문장만 가지고. 왜냐면은 저도 완벽하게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요. 왜냐면은 이게 국어라는 게 내 머릿속에 있는 배경 지식이 진짜 개 완벽하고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내가 통제 가능하고 그렇게 풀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경제도 내가 알고 있는 기본 개념이 연계가 되면은 조금 더 읽기 편하고, 그리고 이게 잘 모르는 개념이 나오면 조금 더 읽기 불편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거예요. 왜냐면은 출제자가 염두에 두는 그 모든 개념을 우리가 전부 다 공부해놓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왜냐면 우리는 국어 시험을 보는 거지 경제 시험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무슨 이야기냐? 에, 통화량 조절이 문제다. 얘가 얘를 비판을 했죠. 그리고 그 결과 통화량 조절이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겨-, 다 경기 변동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후에 루카스는 이게 따로 하나의 견해가 될지 한번 봅시다. 경제 주체들이 항상 합리적 기대를 한다고 보고 이들이 불완전한 정보로 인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여 경기 변동이 발생한다는 화폐적 경기 변동 이론을 주장을 했대요. 루카스 경기 변동인데, 야, 합리적 기대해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거는 어떠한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한테 가, 내가 가진 모든 정보를 총합해가지고 A안과 B안이 있을 때 A안은 나한테 만 원의 이득을 줘요. 그런데 B안의 경우에 전자두뇌로 전부 첨예하게 계산을 해봤는데 이 B안은 만 일 원의 이득을 줘요. 단 일 원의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B안을 선택합니다. 이게 바로 합리적인 기대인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주어진 정보가, 주어진 정보가 불완전하거나 조금 잘못됐거나 완벽하게 전부 백 퍼센트의 정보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잖아. 그럴 경우에는 실제로 완벽한 정보가 주어졌을 때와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정보가 부정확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게 바로 하-, 화폐적 경기변동 이론입니다. 이 합리적 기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서 뭐 동그라미 쳐주려면 쳐주시고요. 어, 여기까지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왜 경기 변동으로 이루어지냐면은 이 경기 변동이 흔들리지 않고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고 쭉 가려면은 합리적인 기대와 합리적인 의사결정으로 인해서 모든 경제 주체들이 전부 다 비슷한 방향으로 백 퍼센트의 정보량으로 합리적인 결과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 정보량이 어떤 사람한테는 잘 들어가고 어떤 사람한테는 못 들어가고 어떤 사람한테는 반대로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 개인들은 <clears throat> 본인이 입수한 정보에 의해서 판단을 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보다 더 긍정적인 판단을 해서 더 플러스 되는 판단을 해가지고 경기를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또 잘못된 혹은 부정확한 혹은 부족한 정보량, 정보 혹은 정보량으로 인해서 예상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 추세보다 더 마이너스적인 결과를 그 개인들이 도출해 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엔 경기가 또 내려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걸 가상의 사례로 설명을 하고 있대요. 읽어보면 일정 기간 오직 자신의 상품 가격만을 아는 한 기업이 있다고 합시다. 내 상품 가격만을 알아요. 일정 기간 동안. 이 기업의 상품 가격이 상승을 했으면은 그것은 뭐 어떤 결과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통화량의 증가로 인해서, 통화량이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물가가 상승합니다. 그쵸? 이것도 우리 이 단계 교재에서 건든 적이 있을 거예요. 통화량이 많아지면, 통화량이 많아진다는 건 뭐예요? 민간에 돌아다니는, 우리 시장에 돌아다니는 돈이 많아진다는 거고, 화폐가 많아진다는 것은 곧 화폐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거고, 화폐 가치가 떨어뜨, 떨어진다는 것은 그와 상반되게 이 화폐로 살 수 있는 물건의 가치는 화폐의 가치로 표현했을 때 더 높아진다는 거죠. 만 원으로 살 수 있던 물건이 있어요. 그런데 통화량이 두 배가 돼버리면, 이건 그냥 하는 겁니다. 통화량이 두 배가 돼버리면 화폐 가치는 일단 절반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우리는 산술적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정확한 결과는 아닙니다만 화폐 가치가 절반으로 떨어졌다는 말은 원래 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인데 이제는 이만 원을 줘야 이 물건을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 통화량의 증가로 전반적인 물가 수준이 상승한 결과일 수도 있고, 이거 하나 설명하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네. 자, 이 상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선호도 변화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이걸 많이 사고 싶어 한다. 그래서 이 물건의 가치가 올라가서 가격이 올라간 걸 수도 있습니다. 그쵸. 이게 전반적인 물가 상승에 의한 거라면 기업은 생산량을 늘릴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일정 기간 자신의 상품만을, 상품 가격만을 아는 기업에서는 남의 상품들도 똑같이 올라갔다면은 이거는 물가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내 상품의 가격만 안다면 이건 좀, 좀 별로인 가정이기는 한데, 자, 아무튼 이러한 가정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정보로 치면은 사실 다양한 방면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조금 말이 안 되는 예시기는 한데 이거를 다양한 방면으로 옮겨보면은 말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경우 이 기업은 어떠한 이유로 우리 물건값이 오른 건지 알 수 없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그것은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상품 가격이 오른 것임에도 불구하고 선호도, 선호도가 올라서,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올라서 우리 물건을 더 많이 사길 원하는구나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어찌됐건 그 두 개 모두 결과는 상품 가격의 상승으로 이루어지니까 상품 가격의 상승을 바탕으로 원인을 찾아볼 수 있다, 있는데 그게 선호도 변화라고 판단을 한다면은 당연히 사려는 사람들이 더 많을 테니까 물건을 더 많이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상품 생산량을 늘린다면 근로자의 임금은 상승을 하고요. 경기 역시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나 일정 시간에 지나서 이게 아씨 아니었네. 물가 수준이 올라서 그렇게 된 거였네. 아, 망했네 하고 생산량을 줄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와 이어지는 내용이었네요. <clears throat> 보시면 아, 금융당국의 이 통화량 조절은 금융당국, 정부, 뭐 한국은행 이런 데서 하는 겁니다. 통화량 조절이 경기 변동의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여기에서 보여줬어요. 어떻게 된다고? 통화량을 늘려서 물가가 상승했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통화량을 늘려서 물가가 상승한 걸 모르고 사람들의 선호도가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서 생산량을 늘린 거였는데 사람들은 생산량 늘린 만큼 안 샀다. 아, 씨. 선호 때문이, 선호도 때문이 아니라 통화량 때문이었구나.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어쨌든 기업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생산량을 늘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경기가 상승을 하게 된 거죠. 그것으로 경기 변동이 일어난 겁니다. 이걸 반대로 작용을, 반대로 적용을 해도 똑같이 통화량이 적어가지고 물가가 떨어졌을 경우에 어 사람들이 우리 물건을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산을 해, 생각을 해서 생산량을 줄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결과 이런 식으로 경기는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근데 물건이 모자라.
선호 때문이 아니었어. 사람들은 여전히 똑같이 우리 물건을 원해. 근데 그냥 통화량이 줄어들어서 물가가 떨어진 거일 뿐이었어. 그러면 다시 물건을 올리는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 있겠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경기 변동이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루카스의 견해로는 대규모의 경기 변동을 모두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모두가 뭐 그러지는 않을 거니까. 이에 따라 일부 학자들은 경기 변동의 주 원인을, 여기 일부 학자들, 어, 실물적 요인에서 찾게 됐는데 이를 실물적 경기 변동 이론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건 동, 이건 동그라미만 치고 여긴 쓰지 않을게요. 이들에 의하면 기업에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 혁신이 발생을 하면 기업들은 더 많은 근로자를 고용하려고 할 겁니다. 기술 혁신이 발견, 바, 기술 혁신이 발명이 되면 음, 다른 기업들보다 더 좋은 경쟁력을 가지고 더 저렴한, 더 좋은 물건을 같은 기준에 있어서 더 높은 등급의 물건을 생산해내고 팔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우리 기업이 다른 기업들보다 유리할 테니까 우리는 더 많이 생산할 수가 있을 거고 더 많이 생산을 해가지고 이 시장을 잡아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더 많은 근로자를 고용하려고 할 것이고 그 결과 고용량과 생산량이 증가하여 경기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러한 실물적인 요인, 실물적인 요인이 뭐예요? 기술혁신, 유가 상승 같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기가 상승하게 되는데 반면 유가가 상승을 하면은 기름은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죠. 유가가 상승을 하면은 에너지의 생산 비용이 높아지게 되는 건데 물건을 같은 물건을 만드는데 비용이 더 높아졌어요. 그러면 당연히 물건 생산량을 줄이게 되겠죠. 고용량도 줄이게 되는 거고요. 물건 생산량을 줄인다는 건 당연히 고용량도, 고용량도 줄이게 된다는 거랑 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고용해야 물건을 만들고 물건을 만들려면 사람을 고용해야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한 나라의 경기 변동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로 해외 부문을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계 각국의 경제적 협력이 밀접해지면서 각국의 경기 변동이 얘네가 못 살게 되면은 얘네랑 무역을 하고 있던 우리한테도 영향을 오게 되는 거죠. 영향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경기 변동이 국제적으로 전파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결국은 경기 변동의 원인에 대한 이야기들인데 이 모든 원인들이 다 그러니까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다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는데 이 요인들 이 어떤 식으로 경기 변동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한 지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저도 이거 읽으면서 설명하면서 아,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이건 조금 난해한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거시경제라는 게 원래 그래요. 이 거시경제 지문이 어려운 이유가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미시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거시경제의 큰 흐름을 이해한 후에 그 흐름 속에서 나오는 줄기들을 하- 지금 이 주제로 가지고 온 거거든. 미시경제에서 얘기하는 하나의 소재를 딱 지문으로 갖다 옮긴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는 생각보다 훨씬 범위가 넓은데 그 안에서 요소 요소를 따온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찌 됐건 이 지문에서 이야기하려는 바는 경기 변동의 요인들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그 녀석들에 대한 이해는 해주셔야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